안녕하세요. 일기 쓰는 마녀입니다. 마녀의 아침 변태 백일 쪽. 슬픈 아름다운 추억. 아침에 다른 이들의 생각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창작품을 본다는 건 새로운 생각과 알 수 없는 것이 내 의식의 바다의 수면 위로 슬며시 떠오르게 될 때를 마주한다. 레이스 끝에 달린 글자들을 내 맘대로 페북에 옮겨보았다. 구멍, 바람이 불고 나는 흔들리고 수많은 구멍 사이로 너의 웃음소리, 너의 다정한 농담, 너의 잔소리, 다시 들을 수 없다 생각했던 것들이 내게 다가와 뺨을 어루만진다. 슬픔의 결은 이토록 구멍이 많아 이렇게나 슬픈 이야기를 만난 아침. 오늘은 아름다운 슬픈 추억을 마주한다. 잠깐의 시간에 아름다움, 슬픈 아름다움을 보았다. 언젠가 막내에게 들었던 시 속의 유리벽이 생각난다. 이놈의 기억력은 왜 감정만 남아있는지. 그래서 나는 더 기록하려 애쓰는지 모른다. 참 정갈하면서도 편안하다. 활용하고픈 아이디어. 이 글을 마무리한 줄 알고 있었다. 삼 일이 지났다. 오늘 아침 막내에게 이야기하니 정지용님의 유리창 원이란다. 이건 다른 슬픔이지만 유리창 일, 유리에 차고 슬픈 것이 아른거린다. 열없이 붙어서서 입김을 흐리우니 길들은 양, 길들은 양 언 날개를 파닥거린다. 지우고 보고 지우고 보아도 새카만 밤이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물 머금 별이 반짝 보석처럼 박힌다. 밤에 홀로 유리를 닦는 것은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이 고운 폐혈관이 찢어진 채로 아, 너는 산새처럼 날아갔구나. 정지용.
오늘따라 더 절절하게 다가오는 유리창이다. 나는 내 아이들이 잘 자라서 스스로 서게 되는 이 시점에 이런 슬픈 시가 와닿는 이유는 무엇일까? 알 수 없는 내 속을 지금은 그냥 그리 둔다. 감정이 더 크므로. 그래, 나는 다시 마녀파이다. 지금 내가 있어야 할 곳, 있어야 되는 곳, 그래서 더 즐겁고 행복해야 하는 곳. 기쁨과 슬픔은 종이 한 장 차이다. 나는 노랑이 좋다. 그래서 에그타르트도 내게 왔나 보다. 황금라떼와 에그타르트, 마녀파이 컵, 예쁜 노란 레몬이 주렁주렁 열리길. 아, 음, 음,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? 음, 비가 내리네요. 레몬이 잘 크고 있어요. 감정은 다시 올라오네요. 내 지난날 사남매와 함께했던 아픈 기억들이겠죠? 나는 비 내리는 날이 좋아요. 왠지 비에 씻길 것 같아서 씻겨 내려가길 아픈 감정, 힘든 거, 고통스러운 거. 일기 쓰는 마녀였습니다.